여러분, 여러분들은 이제 yes와 no만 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질문하는 거에 yes와 no를 댓글로 답변해 주세요. 잠깐, 이거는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속임수 없고 재미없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심심해서 올리는 겁니다. 대신 yes와 no를 각각 다섯 번씩 사용할 수 있습니다. Yes 다섯 번, no 다섯 번. 총 열 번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성씨가 똑같나요? 여러분들은 염색을 했나요? 여러분들은 친척이랑 친한가요? 여러분들은 화장을 좋아하나요? 여러분들은 남자인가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yes와 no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씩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한테 궁금한 게 있다면은 댓글로 lhaeuny님 뭐뭐뭐뭐 질문을 달아주시고 그리고 제가 거기에다가 답글로 yes, no를 적어드릴게요. 대신 저도 yes와 no를 각각 다섯 번씩 사용해서 총 열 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달아주세요.